반가 반가 안녕하세요. 박용덕입니다. 2024년 제35회 공인중개사 시험 대비 기출 뽀개기 25회 5번 문제입니다. 공인중개사 법령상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입니다. 1번 법인인 중개사무소를 개설 등록하기 위해서는 상법상 회사 또는 협동조합 기본법에 따른 협동조합으로서 자본금 5천만 원 이상이어야 한다. 예, 그렇습니다. 현재는 자본금 5천만 원 이상입니다. 그런데 앞으로 이 자본금 규정은 삭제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사회적 협동조합은 제외합니다. 사회적 협동조합은 영리법인이 될 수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2번 공인중개사, 소속 공인중개사 제외 또는 법인이 아닌 자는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을 신청할 수 없다. 예, 소속 공인중개사 제외입니다. 제외. 포함이 아니고 제외입니다. 즉 소속 공인중개사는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을 할 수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소속 공인중개사는 나무 밑에 취직되어 있는 사람이고 나무 밑에 취직되어 있는 사람이 개업을 하려면 그만두고 개업을 해야 됩니다. 개업공인중개사가 등록한 자고요. 그래서 개업공개사가 개업을 한 사람이죠. 쉽게 말하면. 자, 3번 개업공개사는 다른 개업공개사의 소속공개사 중개보조원이 될 수 없다. 이중소속 금지입니다. 4번 폐업신고 후 1년 이내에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을 다시 신청하려는 공인중개사는 실무교육을 받지 않아도 된다. 그렇습니다. 실무교육, 직무교육, 매수 신청대리 실무교육은 사전교육입니다. 사전교육의 유효기간은 1년입니다. 그래서 교육받고 1년 넘었으면 다시 받아야 되고요. 교육받고 1년 안에 개업 안 했으면 다시 교육받아야 됩니다. 5번 등록관청이 등록증을 교부한 때에는 이 사실을 다음 달 10일까지 국토교통부 장관에게 통보해야 된다 했는데 국토교통부 장관에게 통보하는 게 아니라 협회에 통보합니다. 협회. 다음 달 10일까지 국토교통부 장관이라고 해서 X가 되겠습니다. 협회에 다음 달 10일까지 통보하고 우리 암기 프린트 25번에 보면 다음 달 10일까지 협회에 통보하는 거 6가지 있습니다. 시험에 자주 출제되는 파트입니다. 협회에다 통보를 합니다. 자, 그러면 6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등록의 결격사유에 해당하지 않는 자입니다. 결격사유는 해마다 시험에 출제됩니다. 1번에 파산 선고받았으면 복권되어야 합니다. 자, 2번이 정답이네요. 선고유예는 결격사유 아닙니다. 기소유예도 결격사유 아닙니다. 그러나 집행유예는 유예기간 경과 후 2년간 결격사유에 해당됩니다. 금고 이상의 집행유예는. 자, 그 다음에 3번에 미성년자는 나이를 먹는 길밖에 없습니다. 혼인을 해도 안 되고요. 법정대리인 동의받아도 안 됩니다. 오로지 나이를 먹는 길밖에 없다. 자, 그 다음에 4번 공인중개사법을 위반하여 300만 원 이상 벌금 선고받고 3년 미경과자 결격사유입니다. 그리고 금고 이상 형을 선고받고 그 집행이 종료되거나 집행을 받지 아니하기로 확정되고 3년 미경과자, 등록 취소되고 3년 미경과자, 자격 취소되고 3년 미경과자, 3년 4번 나오죠. 자, 그 다음에 5번입니다. 금고 이상 실형을 선고받고 그 집행이 종료되거나 집행을 받지 아니하기로 확정된 날로부터 3년이 경과되지 아니한 자, 특별 사면되어도 3년 지나야 됩니다. 그러나 일반 사면의 경우는 즉시 벗어난다는 점도 유의하셔야 되겠습니다. 개업공개사 등의 결격사유인데 시험에 해마다 출제됩니다. 최근 35년간 해마다 출제됐습니다. 7번 분사무소에 대해서 옳은 것입니다. 분사무소 나눌 분자죠. 우리 일반 회사 같으면 지사, 지점 개념을 공인중개사법에서는 분사무소라고 합니다. 자, 기역. 다른 법률의 규정에 의해서 중개업을 할 수 있는 법인의 분사무소에는 공인중개사를 책임자로 두어야 한다. X네요. 우리 암기 프린터 3번 메뉴에 보면 소위 특수법인은 등록 기준을 적용하지 아니하고 분사무소 책임자 요건을 적용하지 않는다. 즉 지역농협과 같은 특수법인은 공인중개사 자격증 있는 사람이 없어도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니은 분사무소 설치 신고를 하려는 자는 그 신고서를 주된 사무소 소재지 관할 등록관청에 제출해야 된다. 그렇습니다. 우리 암기 프린터 4번에 세 번째 까만 별표에 있는데 분사무소 설치 신고, 이전 신고, 분사무소 휴업 신고, 폐업 신고, 전부 분사무소 업무정지 전부 다 주된 사무소 등록관청입니다. 다만 분사무소에서 중개행위를 하였을 경우 중개보수는 분사무소 관할 시도조례가 정하는 보수를 받습니다. 그리고 분사무소에 대한 지도감독은 둘 다입니다. 즉 주된 사무소 등록관청도 가능하고 분사무소 소재지 시장 군수구청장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니은은 옳은 지문이고요. 디귿 분사무소 설치 신고를 받은 등록관청은 그 신고 내용이 적합한 경우에는 국토교통부령이 정하는 신고 확인서를 교부해야 됩니다. 예, 그렇습니다. 이것은 맞습니다. 그 다음에 리을 분사무소 설치 신고하려는 자의 법인 등기사항증명서 제출해야 된다는데 법인 등기사항증명서는 인터넷을 통해서 다 확인 가능하므로 제출할 필요 없습니다. 자, 그래서 옳은 것은 니은, 디귿 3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8번 문제입니다. 공인중개사 법령상 법인인 개업공개사의 업무 범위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했는데, 이 법인의 겸업 제한 우리 암기 프린터 24번에 있는데요. 이 법인의 겸업 제한 거의 해마다 시험에 출제되고 있습니다. 1번 토지 분양대행, 택지 분양대행은 안 됩니다. 돈 되는 것은 못하게 합니다. 왜냐하면 외국 대형 법인을 견제하기 위해서 우리나라 골목 상권을 보호하기 위한 조치이죠. 주택 상가 분양대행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1번은 안 되고요. 그 다음에 2번 중개업에 부수되는 도배 및 이사업체를 운영할 수 있다 했는데 도배 이사업체 운영은 안 되고 도배 이사업체 소개, 즉 용역 알선업은 가능한데 용역업은 안 됩니다. 그래서 2번도 틀렸고요. 3번 상업용 건축물의 분양대행을 할 수 없다 했는데 주택, 상가 분양대행 할 수 있습니다. 4번 겸업 제한 규정을 위반한 경우 등록관청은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을 취소할 수 있다. 예, 이게 정답이 되겠습니다. 법인이 법 제14조 겸업 제한을 위반하면 등록을 취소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5번 지문입니다. 대법원 규칙이 정한 요건을 갖춘 경우 법원에 등록하지 않고 이게 X네요. 등록을 하고 매수 신청 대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공매부동산에 대한 입찰 대리만 하는 경우 매수 신청 대리인 등록 안 해도 되고요. 그 다음에 경매부동산에 대한 권리분석이나 취득 알선만 하는 경우에도 매수 신청 대리인 등록 안 해도 됩니다. 민사집행법상 경매부동산에 대한 입찰 대리, 매수 신청 대리 하고자 하는 경우에만 지방법원장에게 매수 신청 대리인 등록을 해야 되고요. 매수 신청 대리인 등록 신청하면 14일 이내에 등록을 해줍니다. 공인중개사법에서는 7일 이내에 등록 처분 통지를 해줍니다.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